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English Doctor Kaylin입니다. 아, 여러분, 이렇게까지 필름이 끊길 정도로 술을 드시면 안 돼요. 그렇게 되면 그 다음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어, 저 혹시 어제 나 뭐 실수한 거 없지? 그 상태가 되면 안 되지만 혹시나 그랬다. 필요하니까 이 표현도 영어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구독 좋아, 구독 좋아, 구독 좋아, 구독 좋아. 혹시 나 어저께 뭐 실수한 거 없지? 자, 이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요. 실수하다라고 해서 make a mistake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직설적인 언어가 맞기는 해요. 근데 직설적인 그런 표현을 좀 돌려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런 경우도 그렇습니다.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이 의미는 뭐냐? 내가 후회할 무언가를 하지는 않았나요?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실수를 내가 후회할 만한 것으로 조금 더 완곡한 <laughs> 표현으로 바꾸는 거죠. 자, did I do, did I do? 그러면 내가 뭐뭘 했나요? 라는 패턴이죠. Something, 무언가. I would regret. 자, regret이 바로 후회하다 라는 표현이죠. Regret 기억해 주세요. 아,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이런 식으로 연습 많이 해주세요. 어, 어제 혹시 나 실수한 거 없지? 영어로 하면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내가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후회할 만한 그런 행동 안 했지? 그런 거 했어? 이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죠. 원어민과 함께 연습해 볼게요.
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 Did I do something I would regret?